안녕하세요. 아는게돈이다 한량입니다. 자, 59만 2천원 겨울철에 4개월 도시가스 할인을 받는 혜택이 있죠. 기초수급자면 모두 다 해당되는 혜택인데, 자, 주민센터 아니면 도시가스 콜센터 연락을 했더니 그런 거 없다, 유튜브에서 다 거짓말하는 거다, 그냥 조회수 때문에 가짜뉴스 올리는 거다 라고 얘기만 하는데 좀 답답하다 라고 영상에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동사무소 가서 말하면 에너지 바우처 대상이 아니니까 혜택이 안 된다 한다. 자, 에너지 바우처 관계없는데 좀 잘못 알고 계시네요. 수급자면 할인되는 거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기초수급자면 전부 다 할인됩니다. 영상을 보여드려도 아마도 제 영상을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유튜브라서 돈 벌라고 올린 가짜뉴스라고 한다. 어디에 문의를 해야 하냐? 도시가스 회사 예스코에 문의하면 동사무소 가라고 하고, 동사무소에 물어보면 그런 거 없다고 하고. 자, 이럴 때는 유튜브 아는게돈이다 한량이라는 유튜브에서 봤다라고 말하면 주민센터 공무원분들은 당연히 의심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유튜브에 올라온 내용들이 한 제 느낌에는 80% 이상이 가짜뉴스예요. 또는 과장된 아주 미묘한 특정 지역에서 하는 거를 전국에서 하는 것처럼 확대해서 해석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가신 분들이라면은 뭐 아는게돈이다 한량이다 그런 말을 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명확한 근거를 뭐 메모를 해가시건 아니면 캡처를 해가시건 그게 더 정확합니다. 예를 들면 뭐 구글 같은 곳에 산업통상부 취약계층 59만 2천원 검색을 하면 2주 전에 발표된 언론 보도자료가 충분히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이 언론에까지 이미 나갔는데 이걸 찾아보지 않고 유튜브가 가짜뉴스를 하는 것뿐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는 조금 좀 매몰찬 아니면은 적극적이지 않은 행정 서비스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답답하실 때는 정확한 근거를 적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어디서 그런 내용을 들었냐? 유튜브에서요. 그렇게 답변하시면 상대방도 신뢰를 못하기 때문에 제가 항상 출처를 알려드리죠. 산업통상부 홈페이지고요. 큰 글씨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산업통상부 홈페이지에서 알림뉴스, 정책뉴스, 경제뉴스 2025년 11월 12일자 제목 겨울철 취약계층의 최대 59만 2천원 난방비 지원. 자, 이 모양 이걸 캡처해 가시면 됩니다. 그럼 그 누구든 간에 어떤 주민센터 공무원도 아, 여기 찾아 들어가면 그렇구나, 산업통상부에서 이미 언론에 발표를 했구나, 본인들에게는 공문이 안 왔다 하더라도 이 내용을 찾아보면 충분히 사실이니까 기다리시면 혜택을 받으실 거다 라고 답변을 해줄 수 있겠죠. 본인이 조금 더 찾아보셨다면 이렇게 그냥 헛걸음하고 양쪽을 도시가스 센터라든지 주민센터 양쪽을 핑퐁으로 오가는 일이 없었을 텐데 조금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11월 12일자고요. 예, 산업통상부 알림뉴스, 정책뉴스, 경제뉴스의 11월 12일자 겨울철 취약계층의 최대 59만 2천원 난방비 지원. 자, 가스산업과 박기태 주무관에서 세종시에 있는 공사사, 여기 번호도 있죠. 내용도 마찬가지로 쭉 있습니다. 기초수급자면 59만 2천원 최대로 받을 수 있고요.
또는 다른 또 근거 출처를 말씀드리면 산업통상부 고시공고, 공고, 우리가 이렇게 바꾸겠다라고 하는 내용을 공고문으로 올리죠. 도시가스 요금 경감, 여기서 에너지 바우처를 안 받는 사람도 해당이 된다라는 게 여기 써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담당자 이름도 그대로죠. 그 다음에 날짜는 여기 정책 뉴스는 11월 12일자였고 공고문은 11월 13일자. 공고문 제목이 산업통상부 공고 2025-0315 11월 13일자 산업통상부 장관. 여기 내용 이걸 다운받아 보면요, 이 안에 그렇게 써 있습니다. 예, 여기 있죠. 사회적 배려 대상자에 대한 도시가스 요금 경감 지원의 한도, 에너지 이용권, 이게 바로 에너지 바우처죠. 에너지 바우처를 안 받는 사람, 미수급자도 한 달에 14만 8천 원, 총 4개월 59만 2천 원을 지원한다고 여기 표현이 돼 있죠. 에너지 바우처를 기존에 받던 사람, 에너지 이용권 수급자, 이분들은 에너지 바우처에서 금액을 뺀 8만 6천 원을 지원합니다. 어찌되었던 수급자라고 하면은 에너지 바우처를 받는 분이든 에너지 바우처를 안 받는 분이든 한 달에 최대로 도시가스 요금을 14만 8천 원까지는 할인받을 수 있다라는 게 양쪽에 다 써있죠. 이 근거를 보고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도시가스 협회, 한국도시가스협회 이 출처를 보여주셔도 됩니다. 한국도시가스협회 공지사항에 11월 18일자에 도시가스 요금 경감 관련해서 Q&A가 올라와 있는데, 요금 할인해주는 대상은 기초수급자이면 된다. 자, 에너지 바우처를 받아야 된다는 문구 자체 없죠. 생계급여 수급자, 의료급여 수급자, 주거급여 수급자, 교육급여 수급자 이 중에 하나라도 받으면 대상자입니다. 자, 그런데 왜 도시가스 회사나 주민센터에서 계속 아직도 모른다고 하냐, 정말 이 제도 시행되는 게 맞냐 라는 것도 한국도시가스협회에서 아예 Q&A로 올려놨습니다. 현재 제도 안내가 도시가스 회사에서 지역센터, 콜센터로 전파되고 있는 중인데 아직 콜센터 직원이 모를 수도 있습니다. 12월 1일에 시행하니까 그 전까지는 모든 전국에 있는 모든 도시가스 회사 고객센터에서 숙지할 수 있도록 안내하겠습니다 라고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11월 25일이니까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는데도 아직도 주민센터, 도시가스에서도 모르는 곳이 있다라는 게 조금은 안타깝네요. 공문이 실제로 안 간 건지 아니면은 담당자가 아직 파악을 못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시행은 확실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스코라고 하신 걸 보니까 서울 광진구, 성동구, 동대문구 또는 경기도 구리시, 서울 중북부에 사시는 분 같아요. 여기 대표 전화도 있고, 그래서 맞게 전화하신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본인이 사는 지역에 따라서 도시가스 회사는 민간회사이기 때문에 전부 다르죠. 서울만 해도 지금 한 10군데 정도가 나눠서 관리를 하고 있고요. 부산, 광주, 대전, 울산, 강원도 지역들도 도시가스 지역들이 전부 다릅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떤 도시가스 센터에 연락을 해야 되는지는 이미 고지서를 받아보고 계시기 때문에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그 해당 센터가 아직 모른다면 여전히 기다릴 수밖에 없다. 12월 1일까지.
그런데 뭐 이건 사실 주민센터나 구청, 군청 이런 곳에서 하는 사업은 아니기 때문에 그분들이 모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어찌되었던 관련 기관인 산업통상부에서 자, 본인들 홈페이지나 공고문을 통해서 이렇게 발표를 했으니까 뭐 유튜브에서 보고 왔는데 이게 사실이냐, 그 내용을 이렇게 확인하시지 말고 제가 설명해 드린 대로 출처를 산업통상부 홈페이지에 이런 내용이 있는데 한번 맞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주민센터 직원분들을 설득하는 거는 조금 더 용이합니다. 공고문이 올라와 있다. 2025년 11월 13일자에 산업통상부 고시 공고, 여기에 있는 출처가 있다 라고 설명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또 다른 유용한 정보 있을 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